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계획하는 삶을 사십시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어, 그곳에서 어, 한 수종병 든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종 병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부종이죠. 그러니까 얼굴이나 몸이 붓고 누르면 그 다시 들어 부은 데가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수종병, 부종 든 병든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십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냐. 그들이 대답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수종병 든 병자를 데려다가 고치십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율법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조차 할 수 없다고 바리새인들과 율법자들과 권위자들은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들이 생각하는 상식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서 율법에 얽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습관과 전통에 묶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자신의 한계를 벗어나야 합니다. 나의 고정관념에 벗어나야 합니다. 누가 우물에 지금 내 자식이나 소, 소가 빠졌는데 지금 안식일이라고 건져내지 않겠냐는 거예요. 당연히 건지죠. 사랑 아닙니까? 모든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율법의 완성은 예수님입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모인 그 자리에 사람들이 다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봅니다.
그 자리에. 그때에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을 경우에, 무슨 말입니까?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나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너가 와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마라. 높은 자리에 앉았을 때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와서 주인이 그 사람을 높은 자리에 앉으면 앉아있던 너는 뒤로 빠져야 된다. 그때 수치를 당하지 않겠냐. 그러기 때문에 십 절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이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끝에 가서 앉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앉아야 되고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되면 주인이 부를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끝에 자리에 있기 때문에 부를 거라는 거죠. 차라리 처음부터 끝자리에 가서 앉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높아지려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끝자리에, 가장 낮은 자리에 앉으라는 거예요. 낮아지라는 겁니다. 겸손하라는 겁니다. 하라는 겁니다. 자신이 한 일을 드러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는 주님의 겸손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지 마십시오. 제가 목회자들 모임에 가면 늘, 어, 높은 자리에, 그러니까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교회는, 어, 높아 보이는 사람에게 좋은 일을 맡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설교를 시킵니다. 기도를 시킵니다. 그리고 낮아 보이는, 그러니까 교회 성도가 많지 않거나 교회가 미자립된 교회 목회자들은 저 끝에 가, 앉힙니다. 앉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기도, 대표 기도도 시키지 않고 설교도 시키지 않습니다. 이십 년이 지났지만 그것이 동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회개해야 합니다. 이 땅의 교회는 낮아져야 합니다. 이 땅의 교회는 예수님의 법칙이 낮아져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로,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점심이나 저녁을 베풀 때에 친한 사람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친구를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형제나 가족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친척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한 이웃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다시 나를 초대했기 때문에 나도 초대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초대한 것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십삼 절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고. 십사 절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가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대가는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안 못 보는 자들을 청해서 그들에게 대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가를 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복이라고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것을 대신 갚아주신다고 합니다. 저는 선교사고 목사입니다. 우리 모두는 저는 믿는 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선교지나 선교사나 교회나 가난한 교회나 돕고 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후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헌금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에 받을 것을 생각하고 대가를 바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대가와 보상을 하나님이 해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섬기고 교회를 섬길 때에 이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날 인정하지 않았어. 내가 이렇게까지 헌금했는데 나를 인정하지 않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날 봉사하지 않아. 봉사를 했는데 인정하지 않아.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시며 우리 마음속에 기도할 내용을 먼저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선을 행한 그 모든 것, 내가 섬긴 그 모든 것 위에 더 큰 은혜로 갚아주실 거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주를 예배하게 하시고 주만 바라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안식일에 수종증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이라고 구하지 않겠느냐? 당연히 구하지 않겠느냐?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율법에 얽매이지 않게 하시고 습관과 전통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내 자신의 한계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내 한계를 벗어나서 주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자리, 끝자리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자신이 한 일을 드러내지 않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가는 하나님이 갚아주심을 믿고 거저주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과 덕을 베풀게 해주시고 또 베푼 뒤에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심을 믿고 헌신하게 하시고 포기하게 하시고 받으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